내를 아직도 못 믿는 사람이 있어. 자꾸 이견을 내면 되나 안 되나? 단 한 명이라도 꼴뚜기가 어물전 망신시킬 수 있어 없어요? 명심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낸 백궁 명패, 이것은 땅값으로 건물값으로 받았죠? 이거는 전부 등기가 됩니다. 나중에 땅에 여러분 이름이 다 들어가요. 그래 여러분한테 도장 받고 있죠? 공짜 내는 게 아니야. 그 돈은 여러분들의 재산이야. 그래서 하늘궁은 여러분들의 것이야. 그 돈을 낸 사람들은 나중에 여기서 먹고 잘 수가 있죠. 여기가 영원한 여러분들의 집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수천 채 한옥이 들어설 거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있게 돼. 노후에. 알겠죠? 그럴 것인데 마치 어떤 철학교수가 원고 없이 지금까지 몇십 년간 강의를 합니까? 그 책으로 해놓으면 방대무량해요.